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뮤지컬 고스트노트의 작가 오세윤.
작곡가 황예슬입니다. 이번에 이제 라이브 시즌 세븐에 참여하면서 어, 멘토링을 잘 받아서 이제 작품을 잘 개발을 했는데요. 저희가 이제 곡도 대본도 다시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캐릭터와 음악을 좀 더 보강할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다양한 분야의 분들께 피드백도 받고 또 멘토링도 받고 하면서 좀 더 체계적으로 작품을 다시 수정하고 정리할 수 있었고요. 그래서 굉장히 도움도 많이 되고 저희가 작품에 대해서 다시 함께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작곡가님과 상의도 하고 고민을 해서 좀 설정부터 많이 수정을 하게 됐는데 가장 크게 바뀐 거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좀 고민을 하면서 저희가 하고 싶은 주제와 지금의 어, 은둔형 외톨이라는 것보다 사람들 틈에 되게 잘 섞여서 완벽한 모습을 유지하지만 자신의 속내를 털어놓지, 털어놓지 못하는 그런 캐릭터가 좀 더 어, 요즘에 사람들에게 공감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돼서 설정을 바꾸게 되었고요. 그래서 바뀐 설정을 바탕, 바탕으로 어, 주인공의 목표와 그런 변화가 바뀌게 되어서 캐릭터 설정이 가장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.
어, 피아노 사운드 한 대로 이제 출발을 했는데요. 요번에 이제 멘토링을 거쳐서 밴드 사운드로 풍성한 그런 음악적인 시도를 해보았고, 또 이제 우리 드럼이 전면적으로 이제 쓰이게 되면서 드럼 비트가 갖고 있는 그런 에너지를 음악 전반적으로 녹여서 이제 넘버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
그냥 반짝하고 사라지는 작품이 아니라 조금 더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을 수 있고 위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작품으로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 있게 좀 만들어 나가고 싶었고 그렇게 기억되었으면 좋겠고요. 뭐 이인극이라든지 빙의라든지 드럼 그런 퍼포먼스형이라든지 다양한 매력을 지니고 있어서 이것을 보는 분들이 좀 더 즐길 수 있는 그런 좀 밝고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런 뮤지컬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.
저희가 관객으로서도 궁금하고 보고 싶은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고, 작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래오래 어, 관객과 소통할 수 있는 작품이었으면 좋겠습니다.
글로컬이 끝이 나게 돼도 저희 작품은 계속 이제 진행 중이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부족한 점이나 그런 것들을 계속해서 보완해 나가면서 좋은 작품 만들 수 있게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 뮤지컬 고스트노트 화이팅!
화이팅!